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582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어두운 밤 마음에 잠겨 역사의 어둠 짙었을 때에 계명성 동쪽에 밝아 이 나라 여명이 왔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이 속에 새롭다. 이 비쌈 속에 얽혀 이 땅에 생명탑 놓아간다. 옥토의 뿌리는 깊어 하늘로 줄기가지 솟을 때 가지 벅마늘에여 그 열매 만민이 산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일꾼을 부른다. 이 하늘 씨앗이 되어 역사의 생명을 이어가리. 맑은 샘줄기 용솟아 거칠은 땅에 흘러 적실 때 기름진 푸른 벌판이 눈앞에 활짝 트인다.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 하늘 새 땅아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 되어 다가라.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무엇보다도 먼저 모든 사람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구와 기도와 중보기도와 감사 기도를 드리라고 그대에게 권합니다. 왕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을 위해서도 기도하십시오. 그것은 우리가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입니다. 이것은 우리 구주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좋은 일이며 기쁘게 받으실 만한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사람이 다 구원을 얻고 진리를 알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시니 곧 사람이신 그리스도 예수이십니다. 그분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자기를 대속물로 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꼭 적절한 때에 그 증거를 주셨습니다. 나는 이것을 증언하도록 선포자와 사도로 임명을 받아 믿음과 진리로 이방 사람을 가르치는 교사가 되었습니다. 나는 지금 참말을 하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하는 일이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이와 같이 여자들도 소박하고 정숙하게 단정한 옷차림으로 몸을 꾸미기 바랍니다. 머리를 어지럽게 꾸미거나 금붙이나 진주나 값비싼 옷으로 치장하지 말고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에게 어울리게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랍니다. 아멘. 네, 우리 디모데전서 2장 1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을 한 주간 첫날 월요일 아침에 읽었습니다. 요즘 우리 한국 사회 드라마 한 편이 이렇게 조용한 파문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제 DP라는 건데요. 저도 DP가 뭔지 몰랐어요. 그랬더니 이게 헌병 중에 이 탈영병을 잡는 그 헌병들을 이렇게 탈영병 체포조에서 DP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왜 DP냐고 물으시면 제가 영어는 잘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봤는데도 잘 모르겠는데요. 하도 이슈화 되기 때문에 이제 그리고 이제 병원에 있을 동안에 이렇게 봤던 것 같아요. 근데 거기에 보면 이제 군대 생활의 이야기가 쭉 나오는데 이렇게 보는 내내 제가 든 생각은 이게 군대가 아니라 한국 사회를 보여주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일어난 일들, 그리고 정말 이렇게 어려운 가정에서 어둡게 자라난, 그러나 이제 소신껏 살아난 열심히 사는 청년들의 이야기가 이렇게 있는 것도 봤습니다. 여러 가지 군대 내 부조리나 뭐 이런 것들이요. 이렇게 계급이 있고 힘 있는 사람들이 찍어 누르는 듯한 그런 부조리도 있고요. 이렇게 나오는데 가장 관심 있게 보여지는 건 아무래도 탈영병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저도 군대 이렇게 좀 비슷하게 갔다 왔습니다만 이렇게 보면 탈영병 하면은 뭔가 우리가 갖고 있는 이미지는요, 굉장히 이제 소위 말하는 루저나 아니면 못된 친구들, 그리고 부도덕하고 무책임한 친구들, 뭐 이렇게 이제 그동안 그려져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실현당해서 탈영했고, 뭐 이제 여러 가지 뭐 성격이 강하지 못해서 견디지 못해서 이제 갔다, 이렇게 해서 나약한 군상으로 그려졌던 것이 한국 사회의 일반적인 기준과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 영화에 보면 실제로 있었던 일들을 이렇게 소재해서 만들어내는데요. 보면 뭐 한두 명 정도 나쁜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데 뭐 어쩔 수 없죠. 어디 가나 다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부분은 뭐냐면요, 정말 열심히 살았던 청년들이고 선하게 살려고 노력했던 친구들인데 이제 구조가 그렇게 만들었다라는 거예요. 어떤 부조리한 사회 구조가 그렇게 만들어놨다. 그래서 군대가 탈영병을 만들고요. 그리고 한 청년들의 인생의 어둠을 가져다 주었고, 그리고 그 정점에는 은연중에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제 군대 이제 장교들의 어떤 진급에 대한 욕심, 인사고과에 대한 것들, 그리고 자기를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유명한 대사가 나와요. 뭐냐면 그 수통이 그 1950년 53년도 수통이 있는데요. 제가 군대에 있을 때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아직도 안 바뀐 것 같아요. 그래서 뭐 기록으로는 2017년에 바꿨다, 19년에 바꿨다 하는데 뭐 아직도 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얘기가 나와요. 수통도 안 바뀌는데 군대가 바뀌겠냐? 다시 말해서 사회가 바뀌겠냐라고. 이게 참 웃긴 건 뭐냐면요. 신형 수통을 개발해가지고 했는데 창고에 다 재워놨대요. 그리고 이제 아직도 그거 써가지고 장염 일으키고 이제 그러고 있는데요. 왜 배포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아마도 이제 풀어가지고 하면은 이제 손실 날까봐 이제 그러는 것 같은데요. 그런 부조리함들이 한 사람의 인생을 어둡게 만들어낸다라는 그런 내용으로 해서 좀 적지 않은 파문이 되고, 연이어서 지금 국방부에서도 개선안을 내놓겠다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데 그 얘기를 믿는 사람은 아무도 없는 것 같습니다. 예, 목사가 어두운 얘기해서 죄송합니다. 근데 이게 여러분 그냥 어떤 군대 얘기고 이런 게 아니라 저는 그거 보면서 우리 사회 이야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별히 미얀마 사회, 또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보면서 지도자들이나 그 사회의 모습에 따라 그 사회를 살아가는 삶의 모습들, 형태들은 참 다른 것 같아요. 정말 긴급 환자가 생겼는데 자기 돈으로 에어 앰뷸런스를 불러가지고 그 비싼 비행기를 불렀는데도 열흘 전 출국 신고 안 했다고 비행기 탑승할 수 없다고 옹고집을 부리고 있는 것들을 보면 정말 이렇게 가슴 먹먹한 느낌들을 받습니다. 사도 바울도 그랬던 것 같아요. 로마 시대를 살았던 사람, 유대인이지만 로마 시민권을 가지면서 로마 전곳 모든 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했던 이 사도 바울이 자신의 제자였고 목회자였던 디도에게 보내는 편지에 뭐라고 얘기합니까? 모든 사람을 위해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2절 보니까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 및 그 모든 좀 힘 있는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렇게 해야 경건하고 품위 있게 조용하고 평화로운 생활을 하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을 위해서도 기도하고 간구하는 것들이 정말 귀한 일이죠. 그런데 실제로 오늘 우리의 삶은요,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정치, 경제의 영향을 받습니다. 정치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뭐 미국 같은 데 보세요. 예전에 있었던 트럼프가 할 때 그렇게 뭐 대통령인 앞서서 백신 안 맞겠다고 난리를 치고, 그리고 자기는 수억 원짜리 치료를 받으면서 코로나는 아무 문제 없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뻔뻔하게 얘기하는, 왜 그럴까요? 그게 자기 이권과 관련된 거 아닙니까? 그리고 또 어떡합니까? 또 정치연금 받고서는 구충제가 약이다라고 또 대통령이 떠들어대서 그거를 먹고 사망하는 사람들이 생기고, 적시에 백신을 맞지 않는 사람들까지 생기고, 마스크를 쓰면 비겁하고 약한 사람들이다, 이렇게 하면서 수많은 사람들이 유명을 달리하는 모습들 보지 않았습니까? 우리는 그 흐름과 무관하게 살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도 중에요, 우리가 살아가는 지도자들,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 구조나 어떤 삶의 흐름들을 위해서 정말 깊이 있고 간구할 것이 정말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어지지 아니하면 아무리 품위 있게 살고 싶고, 아무리 경건하게 살고 싶고, 아무리 평화롭게 살고 싶지만 이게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드라마에서도 그런 모습이 나와요. 정말 배달부지만 양심적으로 일을 하고 열심히 근면하게 살았던 그 청년들이 어떻게 변모해가고 어떻게 흑화해져 가는지 모습들, 자신의 꿈뿐 아니라 다른 사람의 꿈까지 소중히 키워가면서 살았던 사람이 어떻게 비극적인 삶의 결말을 갖고 오는지를 잘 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동안 한국 교회와 오늘 우리가요, 이것은 마치 우리 일이 아닌 것처럼 이렇게 지낼 때가 많아요. 제가 공부할 때 수많은 교수들이 저희에게 해준 이야기가 있습니다. 신학생은, 목회자는 양손에 하나씩 쥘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숟가락, 젓가락이 아니라 한 손에는 성경이고 한 손에는 이 신문을 들어야 된다라는 이 칼바르트의 어떤 그 명제를 강조했던 때가 있습니다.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그리고 그 세상이 어떻게 하면 하나님 나라의 모습을 지니게 될지를 우리가 기도하고 그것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중보하고 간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기도의 모양을 보여줍니다. 그것이 바로 3절부터 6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정치 지도자들과 힘 있는 사람들, 권력 있는 사람들, 우리의 사회의 모든 사람들이 가져야 될 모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삶, 그리스도 예수의 가르침을 위한 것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요, 이 말씀을 깊이 생각하고 이것이 증언되도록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것을 증언하도록 자신은 사도로서 부름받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자신이 말하는 것이 진리라고 얘기합니다. 왜 그러냐면요, 그 당시 그랬어요. 로마 시대잖아요. 그러니까 이 교회하고 로마 정부가 그렇게 관계가 좋지 않았습니다. 이게 좋아지려면 앞으로 300년은 더 가야 됩니다. 이 300년 조선 왕조 시대의 절반입니다. 오랜 시간이죠. 그러니 이 기독교인들이요, 지하에 모여 숨어 살면서 예배드리면서 로마 제국과는 무관한 삶을 살려고 했어요. 사도 바울이 얘기하죠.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세계사의 흐름 속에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복음이 정치와 사회 속에서 나타나고 실현되어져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좀 잘못 인용한 사람들이 기독교 제국을 만들려고 했던 것이 사실 중세 천년이었습니다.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사도 바울이 정말 권면하는 귀한 말씀이 있죠. 우리 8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남자들이 화를 내거나 말다툼하는 일이 없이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기도하기를 바랍니다. 그 당시는 남성 위주의 사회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어떻게 얘기하는 겁니까? 이것을 위해 기도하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모든 남자들이 길거리에 다니면서 막 화도 내고 폭력도 일삼고 말다툼하고 문제 일으키는 막 이런 삶이 아니라, 저는 이 하반절 말씀이 너무 귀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모든 곳에서 거룩한 손을 들어. 이 어떤 말씀입니까? 거룩한 손이라는 건요, 하나님의 손이라는 것입니다. 이게 사실은 이제 관용적인 표현으로는요, 예배드리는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예배자의 모습으로. 근데 이 예배가 뭐예요? 하나님의 임재를 통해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그렇게 해서 기도하길 바랍니다. 어떤 곳에서 어떤 일을 하든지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과 그 일이 되도록 기도하며 일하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실은 사도 바울이 꿈꿨던 어떤 교회관이기도 했던 것 같아요. 저도 어제 그 어떤 식당에서 이렇게 식사하는데 이 뒷자리에 어떤 남자분이 왜 그렇게 목소리가 큰지요. 이게 식사하다가 이렇게 움찔움찔 놀랄 정도로 고래고래 소리를 지르면서 가족들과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걸 봤어요. 그러면서 사실 이 본문 말씀이 생각났는데요. 여러분, 거룩함이란 사랑입니다. 다른 사람을 향한 배려이기도 하고요. 모든 것을 선함이라는 겁니다. 내 목소리 하나 그냥 내 멋대로 하는 게 어떻냐? 이 주변 자기 그 있는 테이블에서 가족들도 말 좀 살살해라. 아, 뭐 어떠냐?
그게 이제 습관화되어 있는 것이죠. 그런 것 같아요. 뭐 공무원들이 무슨 일하면서 뭐 뇌물 받고 뭐 자기 편한 대로 일을 하고 주변에서 누가 거기에 대해서 이렇게 항의하면은 이게 어떠냐, 이게 관행인데 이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거룩한 것이라는 건 구분한다는 뜻도 있거든요. 경건함을 가지고요. 정말 이거 우리가 하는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뜻인지를 물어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에 맞도록 겸허한 마음으로 기도하는 마음으로, 무슨 기도요? 하나님이 내 손을 통해서 이 일을 행하시도록 여러분 그렇게 하라는 것이죠. 모든 남자들이 우리가 바깥 사회생활하면서 이렇게 한다라면 공직자들이 이렇게 하고 기업인들이 이렇게 하고 여러분 모든 사람들이 이렇게 일을 한다라면 세상은 정말 달라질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이러한 나라, 이러한 사회, 이러한 삶의 흐름이 되도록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남자뿐만이 아닙니다. 여성들도 어떻게 하라고 합니까? 소박하고 정숙하고 단정한 옷차림으로 꾸미라고 얘기합니다. 물론 로마 시대 때는요, 이 모든 사회 활동은 남성들이었고요. 사실 이 구절에 나오는 말씀은 로마의 이제 귀부인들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제 너무 사치 부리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면서요. 사실 핵심은 어디에 있습니까? 10절 말씀이죠. 하나님을 공경하는 여자와 어울리게 착한 행실로 치장하기를 바랍니다. 좋은 것, 화려한 것으로 이렇게 꾸며야 되는, 이 비주얼이 돋보여야 하는 우리 시대의 삶입니다. 그런데 그게 진짜 멋있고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제가 한국 가서 깜짝 놀랐어요. 이렇게 뭐 드라이기 하나가 어떤 제품 나온 거 60만 원이 안 돼요. 뭐 머리카락 한 올 한 올이 살아난다라는 거 봤습니다. 예. 그거 보면서 무슨 드라이기 하나가 이렇게 비싼가 뭐 생각도 합니다. 머릿결이 얼마나 좋다고 뭐 좋아지겠습니까? 그런데요, 진짜 아름다운 무엇이라는 겁니까? 착한 행실이야말로 진정한 아름다움이라는 것이죠. 이것이 돋보이는 사회. 전 이것이 하나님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한 주를 시작하면서 오늘 우리의 일터와 우리의 가정이나 우리의 삶 속에서 우리가 이랬으면 좋겠어요. 모든 남자 여자 구분 사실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이제는요. 모든 사람들이요, 모든 곳에서 정말 거룩한 손을 들어서 기도하며 이 사회와 이 땅을 일구어 나가는 삶. 그리고 사람들이 돈이나 물질이나 권력이나 힘이 아니라, 사치가 아니라 선한 행실들로 자신의 삶을 정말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도록 꾸며내는 진솔하고 소박하고 담대한 삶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하고, 우리가 우리 시대의 모든 사람들이 그것이 우리 시대의 시대 정신이고 삶의 흐름이고 문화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함으로 이번 한 주도 시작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시대를 본받지 말라고 하신 말씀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성품이 아니라 우리의 성품을 에서 하나님의 성품으로 닮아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모든 일, 모든 삶, 모든 일터에서 하나님의 손으로 일을 하며 기도하는 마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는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질과 권력과 힘이 아니라 선한 행동들이 귀함이 되는 오늘 우리 시대의 문화와 삶의 모습을 가진 이 사회가 되도록 우리가 모든 이들을 위해서 중보하며 간구하며 기도하게 하시고 이 복음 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